네, 오늘 내 생애 최고의 삼십 일 우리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영구적인 자재로 어, 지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음, 어, 사람에 대해서 분류하는 그러한 제목 이름들이 참 많이 있죠. 생각하는 존재다, 뭐 도구를 사용한다, 뭐 그런 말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어, 노동한다라고 하는 말도 우리 사람을 대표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사람이 일을 하죠. 예. 다른 어, 육축, 짐승들 일하지, 일하는 그러한 거는 축적물이 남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노동의 결과물이 남아있는데 그것은 건축물인 것입니다. 어, 오래된 고대 건축물 중에는 이제 뭐 집과 집 이런 것도 있지만 마을과 마을을 이어주고 끊어진 자리를 이어주는 그 다리가 아주 오래된 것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로마인들이 그 만들었던 다리는 석조 다리로 아주 튼튼하기로 유명하죠. 역사상 가장 오래된, 어, 다리는 어떤 것인가 한번 찾아봤더니 지금 터키 지역에 있는 핫산 케이프라고 하는 다리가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삼천이백 년 전에 만들어진 다리입니다. 그런데 지금이야 물론 문화재로 보존되고 예, 그 위에 사람이 올라갈 수 없습니다. 형체만 남아있어요. 그래도 그 존재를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리가 있는 곳은 반드시 강물이 흐르죠. 아래로 강물이 흐르고 그 강물 때문에 서로 이동할 수 없는 그 두 지역을 이어줍니다. 어, 현대식 그러한 건축물로 다리가, 어, 가장 위대하게 등장했던 것이 금문교라고 합니다. 금문교 가보셨어요? 어떤 분이 금문교를 갔는데 아, 골든게이트 갔다고 그랬더니 그쪽에 가가지고 자꾸 금문교는 언제 가냐고 물어보더라고. 아이, 골든게이트 봤으면 금문교는 안 봐도 된다고 그냥 그랬는데 헷갈려가지고 그 나중에 장난치다가 제가 아, 영어로 골든게이트고 한국말로 금문교지 뭐야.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일 점 삼 킬로미터예요. 일 점 삼 킬로미터. 사 년 동안 지었는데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완성됐습니다. 당시, 어, 세계에서 가장 긴 그러한 다리였습니다. 어, 지금 얼마나 이제 다리들이, 긴 다리들이 많은가 봤습니다. 세계 십 대 가장 긴 다리들이 있는데 무려 일곱 개 정도가 중국에 있습니다. 중국의 가장 긴 다리 이름이 단양 그리고 쿤산 다리라 해가지고 단쿤 대교다 이렇게 부릅니다. 어느 정도 길이냐면 백육십사 킬로미터입니다. 별로 놀라지도 않아요. 백육십사 킬로미터면 서울에서 대전 아래까지 가는 그 정도를 그냥 바다에 다리로 만든 그러한 거예요. 우리는 왜 만들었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그냥 대단합니다. 그런데 걱정이 있습니다. 어, 문제는 시간이 가도 이 대교들이 브릿지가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성수대교처럼 무너질까 그런 걱정이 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이 다리 건축물이 안전할까요? 가장 뭐 확실한 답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영구적인 재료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언젠가 끝납니다. 그러면 우리가 모았던 모든 것들이 사라지겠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이해를 제대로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우리의 몸은, 몸은 죽을지라도 사라질지라도 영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영은 불멸이에요. 어. 그러니까 지옥에 가도 불멸이고 천국에 가도 불멸이에요. 영은 남아요. 영원합니다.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에게 독특하게 창조된 그러한 존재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죽으면 끝나는 거지, 죽으면 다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소중한 그러한 일들을 하도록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사람의 죽음을 놓고 수명이 다해서 죽었다 그렇게 말하는데 잘못된 말입니다. 수명이 다해서 죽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합니다. 사명이 다할 때 우리는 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눈뜨고 살아있는 거는 무엇인가 하나님이 원하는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우리는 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어떠한 본성을 넣어주셨냐 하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시편을 보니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넣어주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영원을 사모하는 존재는 영원히 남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의미고요. 자기가 하는 그 일에 무엇인가 남겨야 되겠다라고 하는 열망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삼천 년 전에 그 다리를 건설할 때 그 사람들이 야, 이 다리는 백 년만 쓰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다리를 지은 것이 아니라는 것처럼 오래오래 남기를 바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렇게 만든 것처럼 우리의 마음에서 그런 것들이 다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일상은 우리가 영원한 존재다라고 생각하기가 너무나 어렵죠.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하루하루 겪는 일들이 반복돼요. 여러분들 회사 나가면 회사에서 하는 일 반복이죠. 아, 힘듭니다. 예, 반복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소소한 일들이 계속 이어지는 거죠. 어제 했던 일을 오늘 또 합니다. 여성분들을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애들 깨워가지고 학교 보냅니다. 한국 같으면 학교 보냈다고 끝나지만 여기는 보낼 수가 없잖아요. 라이드를 해야 돼요. 엄마는 대충 얼굴 닦고 아직 화장도 못하고 그냥 애들 싣고 라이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애들 학교에 내려놓으면 또 내릴 때 꼭 하는 말이 있어요. 돈 달라고. 또 돈 줘야 되고, 집에 돌아와서 또 다시 이불 정리, 또 빨래도 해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그렇지. 엄마가 그렇게 하는 거야. 엄마가. 응. 눈을 딴 데로 돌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저녁에 식구들 돌아오면 또 뭐를 먹을까 음식이라도 미리미리 또 준비를 해야 돼요. 애들 또 학교에 가, 끝날 시간 되면 세 시 넘어가면 또 픽업하러 가야 돼요. 어떤 분은 애를 넷을 키웠더니 라이드 인생 십육 년을 라이드 인생, 십육 년이 뭐야, 십칠 년, 십팔 년 정도를 라이드 인생을 했대요. 근데 이런 일들이 영원할까요? 일로서 영원하면 여러분 영원을 살지 않아야 되겠죠. 일로서 영원하면. 그런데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남기게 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남기는 소중한 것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 우리가 남기는 그 유산은 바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어떻게 사느냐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썩어질 재료로 우리 하루하루를 살면 우리는 남을 것이 없어요. 결국은 우리에게 남아지는 것은 무엇으로 나는 이 하루하루를 살았느냐, 내가 살아가는 그 재료로 결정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잠깐 한 부분만 읽으면 이렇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은 매일 일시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시적인 것 같은 그 하루하루의 삶에 영원한 소재로 건축을 하면 그것이 영원한 유산으로 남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영원한 소재, 영구적인 재료 세 가지만 살펴보고 마치도록 합니다. 첫 번째 재료는 바로 확신이라고 하는 재료입니다. 무엇을 위하여, 무엇을 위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무엇을 위하느냐. 사람마다 다 인생관이 있습니다. 왜 사냐라고 물어보면 각자 대답할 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인생관을 가지고 사람들은 살아요. 여러분의 확신은 무엇입니까? 확신은요, 그 사람의 인생관을 좌우하는데 우리 신앙인의 확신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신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확신이 일시적인 거면 그거는 그 사람 끝났을 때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확신이 영속적인 것, 영구적인 것이라면 비록 유행과 스타일은 변하지만 예, 그 확신은 영원히 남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요즘 사람들마다 건강에 얼마나 관심이 많습니까? 그런데 건강식품에 대한 연구도 제각각이에요. 어쩔 때는 커피가 몸에 좋다고 그래가지고 또 사람들이 뭐 커피 붐이 일어나다가 또 어떤 사람이 또 연구해가지고 그거 먹으면 하루 두 잔이면 되지 세 잔 이상 먹으면 또 뭐가 생긴다고 그러면 또 커피 매출이 떨어지는 거예요. 뭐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무슨 식물도 뭐 몸에 좋다고 그러면 그냥 그 다음날 강남의 그 아파트에 마켓에서 전부 다 사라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래 살려고 먹는 건강식품도요, 때로는 의견이 바뀜에 따라서 사람들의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천년 전이나 이천 년 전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앞으로 천년 후에도 변함이 없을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믿는 진리인 것입니다. 영원한 유산을 남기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의 확신은 인생의 경험으로부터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확신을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영구적인 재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품이라고 하는 재료입니다.
죽는 순간 우리가 가지고 갈 것은 인품이고 자기의 됨됨이입니다. 사람들을 많이 분류하죠. 사상체질이라고 해서 사람의 몸을 구별합니다. 또 뭐 우울질이다, 담즙질이다, 뭐 이런 거로 사람을 또 성격을 분류하고요. 엠비티아이로 성품을 분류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성품에 대한 계획이 있다라고 하는 걸 아십니까? 사람마다 성격이 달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성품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품에서 예수의 성품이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당신을 보니 주님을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서로 비웃으면서 그렇게 하는 건 별로 안 좋은데. 음, 음, 그래, 너가 왜 하이퍼가 되냐. 한 번 더 얘기합니다. 당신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성품이 조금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금이지만 내일은 더 많을 줄 믿습니다. 어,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가 암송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있는데 뭐냐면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예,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게 하나님의 의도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박물관에 가면요, 정말 우리가 어, 화보에서나 보던 그러한 어, 조각상들, 그림들, 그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뭐 엘에이에서만 해도 여러분들 게티 뮤지엄 가면 아주 유명한 그러한 어, 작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제가 한번 가보니까 거기 또, 어, 또 아주 지금 제가 이름을 까먹어서 그, 지난번에 갔을 때 못 봤는데, 어, 한번 학교 그 역, 문화 탐방 코스로 어, 갔더니 우리 백인 교수님이 안내를 해주는데 뭐 아주 너무 훌륭한 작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 미켈란젤로에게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다비드상을 만들었느냐고, 조각을 할 수 있었냐고 사람들이 질문했습니다. 그랬더니 미켈란젤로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십니까?
이 다비드상을 만드는데 다비드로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깎아내 버렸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대답은 정말 단순하죠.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하시는 일이 바로 조각가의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닮지 않는 것, 그것을 여러분의 성품에서 깎아내려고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의 결함들, 여러분들의 결점, 그것을 하나님이 깎아내서 여러분들 모습 속에 자기 아들의 모습이 드러나게끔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계획 안에 그리스도의 성품을 만들어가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인생에게 문제를 주는 거예요. 우리는 왜 이 문제가 나에게 생겼는가? 우리는 정말 골치 아프고 힘들고 어렵다, 눈물이 난다. 그러지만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때로는 여러분들의 그 모난 성품을 깎기 위해서 하나님이 작은 끌질도 하지만 망치를 들고 나와서 부숴야 되는 그러한 일들도 있다는 거예요. 괴롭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마구마구 쳐내십니다. 인생의 문제들이 우리를 예수 닮는 사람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더 많은 압력, 스트레스가 우리에게 예수 닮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스트레스로 우리의 날카로운 모서리를 부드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압력이 올 때 우리는 인내를 배우는 것입니다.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쥐어짜는 듯한 그러한 상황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겨내야 우리가 예수 닮는 존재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 지금 영구적인 재료로 확신과 성품과 이제 세 번째 한 가지만 더 살피고 마치는데요. 그것은 바로 영구적인 것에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통해서 만나는 사람이 영원한 재료입니다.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의 인품이 원만하게 만들어집니다. 하나님은 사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일을 가장 즐겨 하시는 것 같아요. 예수 닮는 것, 사랑하며 사는 것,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일을 하게끔 우리를 몰아가십니다. 어디를 가나 밥 마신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진상이라고 부르죠. 어디를 가나 있어요. 다 좋은 사람들만 모여 있는 것 같은 곳에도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반드시 존재하는 게 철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곳에서 원하는 게 있어요. 관계를 부드럽게 하고 사랑하는 것, 그것이에요. 사랑하기 싫습니다.
관계하기 싫고 사랑하기 싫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그 안에다 갖다 놓습니다. 예수 닮지 못한 부분을 끌로 마지막으로 깎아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는 그러한 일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을 사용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통과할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탄생하는 것입니다. 어, 티비에서 봤는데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백 살이 넘은 할아버지 아주 정정하시더라고요. 걸어 다니시는데 뭐 동네를 그냥 늘 그냥, 어, 그렇게 돌아다니셔요. 이 프로그램, 어, 리포터가 할아버지한테 짓궂게 질문을 했어요. 할아버지, 그동안 할아버지랑 싸웠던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그랬더니 아, 싸운 사람 다 있지. 할아버지 욕한 사람 있어요? 아유, 있지. 그럼 어떻게 했어요? 그냥 놔뒀어. 그랬더니 걔네들이 먼저 다 죽더라고. 먼저 다 갔어. 영원한 유산이 되는 그 길은 썩지 않는 재료, 영구적인 재료를 사용해서 우리의 관계를 만들어 가야 되고 우리의 삶을 날마다 날마다 만들어야 됩니다. 확신과 성품과 우리가 만나는 공동체 위에 이 영원한 유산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확신과 경건한 성품, 이것이 영원으로 이어질 줄 믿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그 친구 나사로의 집에 갔습니다. 그런데 너무 바쁜 거예요. 마르다가. 예수님이 그 방 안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마르다는 그냥 바빠요. 그리고 이제는 심지어 예수님 발 앞에서 말씀을 듣고 있는 동생 마리아가 미워지는 거예요. 아무리 눈짓을 줘도 이 철없는 마리아가 언니의 눈짓을 계속 무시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급기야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을 뚝 끊고 예수님, 쟤 좀 내보내주세요. 내가 지금 바빠 죽겠어요. 그러면 그날 예수님도 점심을 드셔야 되는데, 그리고 예수님이 한번 움직일 때는 패키지로 움직이잖아요. 미니멈 열두 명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음, 지금 마리아가 그렇게 수고하지 않으면 그날 점심 굶어야 되는데, 야 마리아야, 그래도 너도 잠깐 나가서 언니 좀 도와줘라. 그럴 만도 한데 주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오히려 야, 마리아는 좋은 거 선택했다 라고 말하십니다. 이 말을 듣는 마르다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가슴을 확 후벼 파는 것 같지 않을까요? 그냥 전을 붙이다가 그냥 전을 확, 음, 내가 이 고생을 지금 왜 하는데 지금 그럴 수 있죠.
여러분, 삶을 우리가 너무 바쁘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복잡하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 우선순위를 놓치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 우리에게 삼십 일만 살아갈 수밖에 없다면 여러분, 무엇에 집중하시겠습니까? 삼십 일만 살게 된다면 점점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이 명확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선택을 통해서 영원한 유산을 남기기를 원합니다.